남해 이렇게 세련된 게 이렇게 집을 이렇게 저, 저런 걸 좀 처음 봤어요. 처음 봤어요? 예. 이게 원래 또 약간 좀 시골집 같고 이런.
무비프레스 시청자 여러분, 그리썸 편집장입니다. 길어지고 있는 사회적 거리두기, 여행은 떠나고 싶지만 아쉬운 마음만 삼키고 있는 요즘입니다. 이런 마음을 위로하기 위해 티비나 유튜브를 통해 눈캉스를 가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무비프레스에서 준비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자연 중 하나로 손꼽히는 경상남도 남해, 바로 남해를 담은 영화, 드라마, 예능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난한 서민들의 애환을 그린 황석영 작가의 소설 삼포가는 길, 바로 이 소설을 원작으로 하는 천구백칠십오 년 이만희 감독의 영화 삼포가는 길의 마지막 장면은 바로 남해의 입구 남해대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서지역인 남해군과 바다 건너편 하동군을 이어주는 남해대교는 천구백칠십삼 년에 준공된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현수교입니다. 영화 개봉 시기였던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당시 우리나라의 발전상을 보여주는 장면이 꼭 들어가야만 했던 영화 검열 정책으로 영화의 맥락과는 크게 상관이 없는 장면으로 이 장면이 들어갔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웅장한 다리의 모습은 지금 봐도 정말 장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남해를 잇는 새로운 다리 노량대교가 새로 개통되었지만 여전히 남해대교는 남해를 대표하는 상징물로 전혀 손색이 없죠.
조금만 뛰내라 너. 싫어! 아, 싫어! 나 사실 너 거기 안 서!
이천육 년 엠비씨에서 방영을 한 주말 드라마 환상의 커플. 이 드라마는 수많은 유행어, 그리고 한예슬, 오지호, 박한별, 김광규 등 걸출한 스타들을 배출한 드라마인데요. 동명의 미국 영화를 리메이크했지만 현지화에 완벽히 성공한 케이스로 손꼽히는 드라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드라마를 통해 크게 주목받은 것이 바로 남해의 독일마을인데요. 주인공 장철수의 집이 파독광부 그리고 간호사들의 정착지로 형성된 독일마을에 위치해 있어서 드라마 방영 이후에 이곳을 찾는 관광객들이 아주 폭발적으로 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죠. 이제는 남해를 대표하는 최고의 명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드라마 한 편을 통해 대한민국 대표 관광지가 된 걸 보면 아, 스토리텔링이 지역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정말 잘 알 수 있습니다.
하나 올리고 하나 더 놔.
신현준 주연의 영화 맨발의 기봉이는 남해를 특별히 강조한 영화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중간중간에 남해 풍광이 정말 멋지게 들어가 있는데요. 바로 기봉이가 살고 있는 이 마을은 독일 마을과 함께 남해를 대표하는 장소, 바로 다랭이 마을입니다. 일 년 내내 관광객이 정말 끊이지 않는 다랭이 마을, 뭐 말이 필요 없는 정말 멋진 풍경이죠.
이천이십 년 tvN을 통해 방영된 웹툰 원작 드라마 여신강림. 이 드라마는 가장 최근의 남해의 hot place를 담았는데요. 이천이십 년 새롭게 생긴 랜드마크인 설리 스카이워크는 물론 상주 은모래 비치, 그리고 남해 상상양떼목장 등이 아주 아름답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역시 이 드라마를 통해 정보를 알고 남해를 찾는 관광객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남해대교다.
자, 이제 남해대교.
남해대교. 와.
이국적인 풍광을 갖고 있는 남해, 그러다 보니까 남해를 배경으로 하는 다양한 쇼 프로그램들이 제작이 되었는데요. 과거를 그대로 체험하는 예능 프로그램인 시간탐험대에서는 조선시대 유배지였던 남해, 그 중에서도 노도까지 출연자들이 걸어가야만 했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대략 육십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를 일박 이일에 걸쳐서 걸어갔는데요. 다시 보니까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노도는 서포 김만중이 유배된 남해의 부속섬인데요. 배를 타고 들어가면 지금도 그 흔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뜨거 뜨거 뜨거.
아이고.
이 멸치 쌈밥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남해하면 또 맛을 빼놓을 수 없죠. 맛집 프로그램의 대명사인 맛있는 녀석들에서도 남해의 대표 음식들을 체험했는데요. 남해의 명물은 바로 죽방멸치죠. 지금도 남해도와 창선도 사이에 있는 죽방렴에서 죽방멸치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죽방렴은 직접 체험할 수도 있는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남해에 가시는 분들은 한번 경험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이게 다 시금치네.
밟지 마.
예. 어머, 여기는 다 수확하신 건가, 이쪽은?
대한민국 대표 요리 사부님, 바로 백종원 씨가 진행하는 맛남의 광장. 이 프로그램은 지방의 먹거리, 식재료들을 다양하게 소개하는 프로그램인데요. 멸치와 함께 남해 하면은 생각나는 것이 바로 남해 시금치죠. 해풍을 맞아 아주 달달한 남해 시금치를 바로 이 프로그램에서 다뤘는데요. 그러면서 남해에 새로 생긴 아주 흥미로운 장소를 소개했습니다. 바로 폐교를 살려서 미술관과 캠핑장으로 새로 태어난 뮤지엄 남해가 등장합니다. 현재 이곳은 예술가들이 운영하면서 전시와 교육 그리고 캠핑장을 같이 운영하고 있는데요. 지역 예술인들의 흥미로운 작품도 구경하고 그리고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캠핑장을 이용할 수 있어서 가족 단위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해의 대표 연예인은 누굴까요? 바로 탤런트 박원숙 씨가 아닐까 싶은데요. 일찌감치 남해의 터를 잡고 홍보대사의 역할을 아주 톡톡히 하고 있는 분입니다. 지금까지 인기리에 방송 중인 예능 프로 같이 삽시다는 그야말로 남해 홍보의 결정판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인데요. 남해 곳곳의 풍경을 즐기시고 싶으시다면 바로 이 프로그램 같이 삽시다를 처음부터 정주행하시는 게 어떠실까요?
이렇게 남해를 다룬 영화, 드라마, 예능 프로그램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오늘 이렇게 남해에 대한 이야기를 전한 이유는 이천이십이 년이 바로 남해 방문의 해이기 때문입니다. 더 많은 관광객들에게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계속 변화하는 남해. 해외에 나가기 어려운 요즘 이렇게 우리나라의 멋진 곳들을 찾아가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저는 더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See you next movie.
When I leave you there, I can't wait to come back. I'll never leave this place or go away.